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한 번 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마트에, 큰 마트에 가본 적이 다 있겠죠. 큰 마트에 갔을 때 여러분은 뭘 후회합니까? 큰 마트에 갔을 때. 마트 몰라요? 뭐 플로 이런 큰, 가장 후회하는 게 뭐죠? 에? 돈이 없는 거? 충동구매. <laughs> 그것도 맞다. <laughs> 가장 후회하는 충동구매. 어, 뭐 거기 뭐 크게 비싼 건 없는 것 같은데 여하튼 나는 식, 식자재만 갖고 거의 <laughs> 그래요. 근데 저는 항상 항상 후회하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딱 나는 단일 품목 하나만 사러 가거든. 하나나 두 개. 그래갖고 그걸 사러 목적형 방향성을 가요. 근데 목적형으로 아무리 그것만 사러 가도 이쪽에 아줌마들 또 저쪽에서 보이는, 아 저건 우리 누가 좋아하지? 이건 아 온 김에 살까? 거의 구십 몇 프로가 가면은 두 팔에 이러고 있어요. 난 살 생각이 없었는데 여기 들고 다니고 있어. 하, 그 마트 카트 그거 수레 끌고 가기 귀찮아 갖고 <clears throat> 하나만 딱 집어서 온다는 그 생각은 언제나 틀렸더라고요. 나오다 보면 아유 이거 <laughs> 어제도 뭐 사는데 떨어뜨렸으니까 아줌마가 카스테라를 주워서 주더라고. 이렇게 떨어뜨려 갖고 이걸, 이걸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계속 지고 다닌 거예요. 좀, 좀 넓어요, 그죠? 저희 가서 뭐, 아 그거 사오랬지? 그거 하나 얹다 보면 그걸 이러고 다녀요. 뭐 하나 손가락에 걸고 이러고. 이게 마트 갔을 때 대부분 내가 후회하는, 점점 팔이 아파오죠. 예.
이 카트가 있는 이유는 이 카트에다 뭐 하라고 이거 있는 거죠, 사실은? 이 안에다가 팔을 쉬게 하고, 팔을 쉬게 하고 그 카트에 이렇게 담으라는 좋은 목적으로 여기서 백 원도 안 넣더라고. 그냥 이렇게. 근데 그게 힘들어서 귀찮아갖고 가서 엄청나게 후회를 하는 저예요. 참, 이런 부분이 저한테는 무지하게 항상 후회가 되죠. 이미 내가 뭘 얘기하는지 다 알 거예요. 한두 번 들었나? <laughs> 뭘 얘기하는지 이미 여기서 설교를 끝내도 될 정도예요. 여러분은 다 알아요. 뭔 얘기하는지 다 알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팔이 쉬려면 담아라. 예. 이 팔이 쉬려면 이 카트를 가져가서 거기에 담는 수고 정도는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럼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쉬워진다. 쉬워져요? 안 쉬워져요? 심지어 그 안에 애도 태우고 다니더라고. 여러분, 우리가 모든 수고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뭔지 아세요? 걱정거리들이에요. 미래에 대해서 불안한 거예요. 내 아들, 딸, 내 자식에 대해서 걱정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 가족에 대한 걱정, 교회에 대한 걱정, 부흥회에 대한 걱정, 그죠? 또 내가 할 수, 풀 수 없는 그런 문제에 대한 걱정. 이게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이 있는 거야. 내 미래에 대한 걱정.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얘기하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이 짐 때문에 무슨 주사를 맞고 프로콜 무슨 거 맞고 소주를 한 박스씩 매일 먹어야 되고, 어? 누굴 만나서 맨날 상담을 받아야 되고, 어? 그죠? 정말 그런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이, 여러분, 기도 카트가 없는 사람은요, 이걸 들고 다닐 수밖에 없어요. 이게 유리한 게 아니에요. 기도, 기도하라고 그러니까 기도가 나에겐 짐이 자꾸 기도하라고 그래요 이렇게 하는데요. 이게 큰 잘못이에요. 옛날에 원시인들한테 수레를 사다 줬더니 수레를 메고 다녔다는, 이렇게 수레 쓰는 법을 몰라갖고 수레를 들고 다녔다는 거예요, 원시인들이. 수레는 편하라고 준 거죠. 카트는 편하라고 준 거잖아요. 거기다 안 담으니까 힘든 거예요. 항상 힘든 마음, 걱정하는 마음, 응? 용서 못하는 마음, 막 이런 덕지덕지 이 짐들을, 무거운 것들을 수고하고, 그러니까 그게 수고예요.
그게 무거운 거예요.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아무 무게가 없는 것 같지만 여러분 이걸 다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근육이 나중에는 바르르 떨려요. 그를 떨어뜨리고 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예수님이 보시고 얘기하는 거예요. 얘들아, 수고하고 너희는 무거운 짐을 졌구나. 내게로 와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동시에 주시는 것이 카트를 주는 거죠. 왜? 자녀가 됐기 때문에 기도 카트를 주는 거예요. 이걸 줬는데 우리는 무겁다 그러고 귀찮다 그러고 나처럼 아유 귀찮아요. 귀찮은 대신에 잠깐 편할 수 있죠. 기도 안 하면. 그러나 항상 무거운 짐을 그걸 항상 마음에 갖고 다녀야 되는 더 큰 불편이 있다는 거를 우리는 알고 그걸 알면서도 속는 거예요. 난 매주 속아. 아니 갈 때마다 속아. 아 귀찮아져. 남들이 잡던 거 백 원. 옛날엔 백 원 넣어서 안 귀찮, 하여튼 그 귀찮음 때문에 나는 수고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그 수레를 갖고 갔다면 거기다 탁탁 넣고, 우리 애기들일 때는 이제 태우고 다녔지만 나 애기가 없으니까 이제 거기다 가족의 문제 뭐 어? 다 이렇게 넣고 한 손으로 끌고 다니잖아요. 쉽죠? 쉽죠? 무거워요? 가벼워요? 이거? 이거보다는 훨씬 가볍지. 어쨌든 장난도 좀 휙 넣고 이렇게 탁 쫙 밀어버리면 저쪽 하고 막. 하나님 우리에게 쉽게 사는 법, 능력 있게 사는 법을 주셨는데 우리가 거부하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와라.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내게 와라. 내가 너를 어떻게 한다? 기도로 괴롭게 하리니? 아니죠. 너희를 쉬게 하리니. 기도, 기도할 때 여러분 강해지고 쉬, 쉬게 돼요. 회복이 일어나고, 진짜 쉼은요, 기도 안 하는 게 쉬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게 쉬는 거예요. 언제나 속는 거예요. 저처럼. 아, 귀찮아. 귀차니즘 때문에 괴로움, 괴로, 괴로우, 괴로움을 갖고 살 수밖에 없어요. 너희 짐을 여호와께 맡겨 버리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맡기라. 너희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않는다. 아멘.
간증할 게 되게 많긴 한데 뭐 빨리빨리. 이게 저번에 사실 필리핀 가서 부흥회 할 때도 내가 열 시간 기도 안 했으면 굉장히 더 부담스럽게 이렇게 가서 살 거예요. 근데 기도는요, 하나님 받으시는 어떤 양이 있더라고요. 어? 옛날에 어떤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기도 그만하라 했어요. 이제 끝, 이제 기도 끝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받으시는 양이 있어요. 기도 끝이다. 그래갖고 그다음부터 기도 안 했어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번에 그 기도책하고 배드민턴 교회도 기도 일, 네 시간 정도 기도했는데 탁 기도가 우선 일단락 되더라고. 저 쌓여있는 저 박스들 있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판 거는 삼십 권 정도밖에 안 팔았어요. 여기서 판 거는 지금 없어요. 두 박스 남아서. 그러니까 이게 내 짐은 하나님의 기도 카트에 순, 식, 그, 그, 그 안에 실는 게 바로 우리는 쉬는 거예요. 선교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쫙 기도하는데 딱 하나님이 열 시간째 딱 쉬더라고. 내 마음이. 말씀이 하나 오면서 고넬료의 집과 같이 되리라. 근데 거기 가서 그냥 그 역사가 그냥 일어나는데 정말 평생 감격할 일이에요. 정말 수십 명이 막 성령이 막 역사 일어나고, 이제 앞으로도 그런 것들이 계속 일어나면 좋겠어요. 어느 나라가 하나 무엇을 하나 가능해요. 왜냐면 하나님이 하시니까 가능한 거예요. 사람은, 사람은 별거 아니야. 하나님이 행하시는 게 큰 거죠. 의인의 간구는 역사 하나님이 많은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래서 쉰다는 거예요. 마음이 쉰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를 충분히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마음이 쉬어요. 음. 기도가 그 부분에 대해서 약하고 부족하면 항상 덜덜덜덜 좀 부족한 거예요. 항상 부족한 마음이 있어요. 근데 기도를 하나님 원하는 만큼 좀 그 정도 양을 채우면 하나님이 딱 마음이 쉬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부흥회 가잖아요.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가죠. 이제 삼 년째 가는데 저는 부흥회 갈 때 일곱 시간 기도를 좀 해요. 이렇게 주일은 세 시간 뭐 이렇게 하는데 여섯 시간째 기도하는데 마음이 탁 가벼워지는 거예요. 여섯 시간째. 아멘. 예. 이게 특권이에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고민하느니 기도하자. 예. 고민은 내가 언제나 들고 있는 거예요. 아유, 우리 아들 딸 어떻게 될까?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어떻게 될까? 이거는 항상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은 내가 항상 이런 고민이에요.
고민하고 괴로워하느니 하나님과 친해지고 응답도 강력하게 일어나고, 어? 내 영혼도 엄청 강해지고, 야 이건 뭐 다 될 것 같아. 한 여섯 시간 기도하니까 이제 다 될 것 같아. 막 이것저것 다 그냥 덤벼라 이거야. 할렐루야. 야, 이것들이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고기를 많이 먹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운동을 많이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할 때 이 말씀 그대로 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충분히 기도함으로 내 가족에 대해서 쉬고, 내 미래에 대해서 쉬고, 나는 강해지고 긍정적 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엄청난 유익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를 안 한다는 거죠. 그래갖고 이제 이 기도의 카트에 담는 거죠. 이렇게 다니면서 담아. 어? 무거운 것도 담, 담을 수 있죠, 카트에? 어? 무거운 것도 담고, 맛있는 것도 담고, 어? 부담되는 거 담고, 또 애기들 어? 거기다 담고, 다 그렇게 다 한 손으로 끌고 다녀. 매일 말로만 하지 말고 여러분, 기도의 카트가 에? 다 정말 제대로 정비돼서 쉽고 가볍게 그 안에 다 담고 역사는 막 일어나고 말이야. 어? 그리고 이제 그 어디 가서 계산해요? 계산대 앞에 가서 계산하는 거예요. 참, 예수님 카드 내밀면서 나 하나님의 자녀예요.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카드를 탁 내미는 거예요. 예수님 카드. 응? 우리가 신용카드 내밀 때는 다음 달에 얼마나 나올까 이런 걱정을 하겠지만, 기도할 때는 예수님 카드로 아멘. 내게 구하라. 내가 네게 열방을 내 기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도, 그냥 땅끝까지도 하나님이 담으라고 그랬어. 막 응? 열방도 담고 막. 아멘. 이런 믿음도 기도할 때 생기는 거지. 여러분, 그냥 들을 때는 믿음을 생겨요. 들을 때 믿음이 생기지만, 믿음은 들으면서 나지만, 믿음이 강해지는 것은 기도할 때만 강해지는 거예요. 이걸 속으면 안 돼요. 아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기도할 때 중간쯤에 그 믿음이 성령으로 들어옵니다. 중간쯤에 들어와. 할렐루야. 이렇게 보면 믿음에 앵꼬가 난 사람들이 꽤 있어요. 자기가 앵꼬인지 몰라. 근데 붙다 보면 아, 내가 앵꼬였구나, 그걸 알게 된다니까. 앵꼬는 empty, 비어서 빨간불 들어온 그런 상태가 믿음이 없는 상태. 왜? 기도 안 하니까. 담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계산하는 거예요. 기도의 명장 그 리로이 아임스의 그 기도책도 다 읽어봐야 되는데, 응? 당연히 옛날엔 당연히 읽었던 그 책이죠. 리로이 아임스의, 아, 이엠 바운즈죠. 이엠 바운즈의 어? 기도의 능력, 기도의 뭐 어쩌고 해갖고 막 쫙 그 시리즈. 다 합치면 딱 하나예요. 그 사람은. 너희가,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라는 그 한마디로 그 모든 책을 쓴 거예요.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요 한 가지로 다 쓴 거예요. 충분한 기도가 충분한 쉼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오늘 제목이 기도는 쉼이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언제 쉬어요? 물론 텔레비 보면서 쉴 때가 있지만 진정 내가 회복되고 새로워지고 강해지고 어? 진짜 쉬는 거는요, 정말 기도한 사람만 알아요. 기도할 때 쉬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이는 내 멍에는, 여기 나오잖아요. 이십구 절. 그러면 너희 마음이 뭐가 쉼을 얻는다고요? 이십구 절. 마음이 쉼을 얻잖아요. 여러분 마음이 쉼을 못 얻어요. 애나 어른이나 기도 안 하면 마음이 쉼을 못 얻는데 어떻게 진짜 쉼이 있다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걱정, 이 문제에 대한 걱정, 저 문제에 대한 걱정, 저 사람, 안 그래요? 마음이 쉼을 얻으려면 예수께로 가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왜냐? 왜 그러냐? 이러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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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마음이 왜 쉬냐는 얘기예요. 왜 쉬냐? 왜 쉬냐? 마지막 절에 멍에가 쉽다는 얘기예요. 멍에라는 것은 큰 소와 애기 소가 같이 이렇게 두 개를 메어줘서 쟁기를 끌 때 두 개가 끌면 결국 누가 끄는 거예요? 애는 쉬워요. 어른 소가 힘든 거죠? 근데 우리 주님은 힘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문둥병을 봐도 그냥 나라 이러죠. 주님이 막 고민한 적이 있어요? 어려워서 그 문제가? 아, 얘 십자가 외에는 없잖아요. 십자가. 모든 문제에 대해서 주님은 쉽다라고 얘기했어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그죠? 야, 너 침상을 들고 가라. 그죠? 나사로 나와라. 어, 나사로 어떻게 안, 안 나오면 어떻게 이렇게 하셨나요? 내 멍에는 쉽고, 우리 주님이 하시니까 쉬워지는 거예요. 왜? 멍에라는 것은 이렇게 메고, 이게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한번 따라했습니다. 팀이다. 음. 주님과 팀인데 내가 일해요, 주님이 일해요? 주님이 일하니까 쉬워지는 거죠, 일이. 그래서 나는 충분히 기도하고 나면 어, 가볍다? 그래서 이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이번에. 아, 가볍구나. 즐겁겠네. 뭐든지 다 되겠네. 보여주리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리라. 하나님께는 가능하다. 이런 것들이 진정한 믿음으로 올 때, 그 믿음은 기도할 때 오는 믿음이지 말씀을 내가 안다고 되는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지만 강해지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돼요. 믿음은 생긴 믿음을 기도로 성령으로 강해질 때, 그때 믿음은 정말 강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고, 내가 회복되는 거고, 내 짐이 짐이 카트로 옮겨졌기 때문에 편해지는 거예요. 예수님 정확하게 얘기하셨어요. 네가 나와 정말 함께하고 정말 충분히 기도했다면 네 멍에는 네 멍에는 쉽다. 이건 내가 끌기 때문이다. 아멘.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이 들어주니까 가볍다. 모든 문제에 대해서 그것이 쉽고 가볍게 느껴질 정도로 주님과 동역하시길 바라고, 그것은 들음에서만 되지 않고 반드시 내게로 오라 그랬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내게로 와서 기도해서 기도 카트에 싣고 네 팔을 쉬게 하라. 네 믿음을 강하게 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카드 꺼내서 결제하고 그것이 네게 다 응답됨으로 네 것이 됨으로 그것으로 간증하고 살아라. 온 천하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히 보여주며 살아라. 너는 별거 없지만 하늘 창고에 가서 하나님께 구해서 네게 필요한 은사들을 담고, 그죠? 네게 필요한 배우자도 담고, 네게 필요한 뭐 탤런트도 담고, 네게 필요한 돈도 담고, 성령도 담고 내게 구하라. 아멘. 열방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라. 하나님께 정말로 구해서 좀 정말로 담고, 어? 아멘.
그 시간이 귀차니즘 때문에 약하고 무력하고 수고하고 짐지고 평생 시달리고 살지 말고 우리 주님과 딱 한 팀이 돼서 야, 가볍네, 야, 쉽네, 이 말씀 그대로 쉽고 가벼운 기도의 사람, 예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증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